여권사진 찍을 때 사진사이즈 규정과 입으면 안 되는 옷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외교부에 따르면 여권사진 규격은 가로 삼 점 오 센티미터, 세로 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얼굴 크기는 삼 점 이에서 삼 점 육 센티미터로 커야 됩니다. 흰 배경에 촬영해야 되며 어둡거나 원색의 옷을 입으면 사진이 잘 나오고 흰 옷을 입으면 안 됩니다. 배경이 흰색이기 때문에 흰색을 입고 여권사진을 찍으면 거절됩니다. 또 귀는 살짝 보이면서 얼굴 라인이 나와야 되고 눈썹이 백 퍼센트 나와야 됩니다. 눈썹이 살짝 가려지면 거절될 확률이 큽니다. 운전면허증 사진과 주민등록증 사진 사이즈는 여권사진과 같이 가로 삼 점 오 센티미터, 세로 사 점 오 센티미터로 같습니다. 하지만 여권사진처럼 얼굴이 클 필요가 없습니다. 여권사진을 들고 가도 동사무소나 운전면허시험장에서 주민등록증, 운전면허증 만들어줍니다. 하지만 얼굴이 크게 나오니까 부담스러워 여권사진 규격에 얼굴을 작게 하는 게 더 낫습니다. 대전 서구 탄방동에 위치한 토리스튜디오를 방문하면 가성비 좋고 합리적인 가격에 여권사진 증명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. 토요일과 일요일, 주말에도 영업하는 사진관입니다. 여권사진 가격 기본 칠천 원이고 포토샵 수정하면 구천 원에서 촬영할 수 있습니다. 지하철 탄방역 사 번 출구로 나가면 삼 분 거리에 토리스튜디오를 찾을 수 있습니다.